케인 발언 정말 너무하네요. 앞으로 토트넘 레전드는 손흥민 뿐입니다. 손흥민의 지난 주말 번리전 해트트릭 감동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새 소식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이 6일 공개한 2023에서 24 EPL 파워랭킹에 따르면 손흥민은 단번에 1위에 이름을 올렸어요. 매체는 손흥민이 고통스러운 케인 이적 공백을 메우기에 충분해 보인다며 토트넘의 희망이자 월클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영국의 BBC는 토트넘이 해리 케인의 공백을 메울 새로운 득점 루트를 찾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리 케인이 전 소속팀 토트넘을 향해 저격성 발언을 해 비난을 자초했습니다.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영국 더 선은 9일 잉글랜드 주장 케인은 토트넘에선 승리하지 못해도 재앙이 아니었다라고 긴급 보도했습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느꼈던 것과 비교하면 확실히 다른 부담감이 있다고 운을 뗐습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 이기고 싶었지만 몇 경기를 이기지 못했다고 재앙은 아니었다. 하지만 바이에른에서는 모든 경기를 이겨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에게 져도 재앙이 아니었다는 인터뷰로 토트넘 팬들에게 한방을 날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을 향해 케인은 소니보다 더 많은 골을 넣었을지 몰라도 인성과 태도가 부족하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한편 손흥민의 오랜 절친 모우라의 이적 전 발언이 다시금 축구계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다이어에 이어 페리시치가 손흥민의 주장 포지션을 탐내고 있다는 내용이 영국 외신을 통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새로운 내용이 나왔습니다. 페리시치가 최근 손흥민의 이적 평판 조회, 즉 레퍼런스 체크에서 악담을 퍼부었다는 내용이 외신을 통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본선 리그 직행 티켓은 올 시즌에는 6위가 마지노선인 만큼 토트넘은 아쉽게 됐습니다. 페리시치 외의 수비수 다이어도 손흥민을 잡고 있습니다. 우선 손흥민의 스페인과 독일 함부르크 복귀 가능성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리버풀과 맨유, 아스널, 맨시티 등 빅클럽 이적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믿을 건 에이스 케인 뿐입니다. 케인은 수비 뒷공간으로 뛰는 단짝 손흥민에게 절묘한 침투 패스를 배달했습니다. 셀리니 전 토트넘 감독 대행은 시즌 성과는 말로 설명할 수 없다. 리그 후반부 다이어는 내가 본 최악의 선수였다며 착잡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셀리니 감독 대행은 팀의 에너지를 더하기 위해 바꾼 전술이 잘못된 결정이었다. 그렇다면 내 책임이라고 짚었습니다. 손흥민 등 많은 선수가 4에서 6점의 평점을 받았습니다. 소니는 이제 떠날 때입니다. 토트넘의 영웅이지만 이제 빅클럽으로 가야 합니다. 왜 페리시치와 다이어 등 동료 선수들은 에이스 손흥민과 케인을 가만히 놔두지 않는 것일까요? 에이스 상징인 7번 유니폼과 득점왕, 인기, 윙포지션 등 선수들이 손흥민을 질투한다는 추측도 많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2022-23 시즌 토트넘 홋스퍼 최고의 골 영광을 안았습니다. 개인 통산 네 번째 수상입니다.
팬들은 지난 4월 손흥민이 브라이튼과의 홈경기에서 터뜨린 골을 올 시즌 토트넘 최고의 골로 선정했습니다. 브라이튼전 골은 손흥민이 EPL에서 통산 100번째로 터뜨린 골이기도 합니다. 이 골로 손흥민은 EPL 역사상 아시아 선수 최초로 100골이라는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손흥민을 꼭 데려오고 싶고 언제든 이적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앞서 2017-18, 2018-19, 2019-20 시즌 최고의 골상을 받았는데 클롭 감독 또한 이 골의 큰 의미를 알고 있는 만큼 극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흥민, 그는 한국의 캡틴이자 최고의 선수이며 여전히 월드 클래스입니다. 빅클럽 이적도 화이팅입니다. 월드 클래스 공격수 손흥민 화이팅! 한반두 구독은 사랑입니다.